네, 주문한 짐발이 왔습니다. 그래서 요 며칠 시도를 해봤는데 제가 이 짐발에 대한 이해가 좀 떨어졌나 봅니다. 이 좌우로 흔들리는 건 몰라도 아래 위로 흔들리는 건 하여튼 있으면 있는 대로. 오늘은 8월 24일입니다. 2020년 8월 24일. 코로나 숫자부터 시작하면 116명의 새로운 확진자가 나왔고 15명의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확진자 숫자는 확실하게 줄어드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예상했듯이 사망자 숫자는 그냥 그렇습니다. 며칠 전에 한 분이 근무 중에 일을 하다가 전기 감전사를 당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뉴스에 좀 나고 했었는데 그 사람 장례식을 하려고 지금 하는데 요즘 4단계 락다운 상태라서 장례식 참석 인원이 10명으로 제한이 됩니다. 되게 어렵죠. 10명을 어떻게 제한을 하는지. 하여튼 그래서 장례식을 하려고 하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돌아가신 분 5주 된 애기가 있는데 애기 엄마가 장례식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태어난 지 5주 돼가지고 엄마 젖 먹고 이러니까 데리고 가야 되고, 근데 이렇게 숫자를 따져보니 딱 10명이 채워져서 애기를 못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 애기 하나 5주니까 뭐 아무 생각 못 하겠지만 그래도 자기 아빠 장례식인데, 그래서 그 유가족이 보건부에 요거는 좀 특별 케이스로 봐달라, 애기는 데리고 가게 해달라. 애를 딴 데 또 맡길 수가 없는 게 그것도 맨 그 4단계 락다운 규칙에 어긋나기 때문에 꼭 데리고 가야 되는데, 안 그러면 애 엄마가 지금 빠져야 되는 판인데.
근데 아직까지 허가를 안 내주고 있답니다. 그래서 그 장례업체한테 인터뷰를 했는데, 장례업체가 한 얘기가 요즘 그 공원묘지나 공동묘지 그쪽에 경찰들이 와서 장례식 참가하는 사람 숫자를 센답니다. 뭐 엄격하게 법 적용을 하겠다 뭐 그런 건데, 이걸 참 맞다 그래야지 옳다 그래 뭐 잘 모르겠습니다. 법을 엄격하게 적용해야 될 타이밍은 맞지만 그래도 고인 마지막 가는 길에 가족 한두 명 더 추가한다고 그게 그렇게 또 벌금 내고 해야 될 일인가 싶기도 하고, 또 한편 아니 그거 장례식까지 가서 경찰 옷 입고 가서 막 세고 있는데 그 보기도 안 좋고, 차라리 경찰을, 아니 그저께 나 쇼핑센터 잠깐 들렀는데 떼거지로 와가지고 쇼핑하는 애들도 많던데 경찰을 배치하려면 그런 데 배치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여튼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두 번째 얘기는 빅토리아주는 마약이 불법입니다. 정확한 건 불법인데 솔직히 자기 집에서 마약을 하거나 말거나 누가 알 수 있습니까? 그죠? 그래서 하는 사람 많습니다. 제가 아는 바 마약 거래도 불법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좀 하여튼 뭐 그건 뭐 나중에 기회 되면 얘기하고, 근데 이 마약을 어디서 불법으로 얻어다가 불법으로 투약하다 보니 이 엄하게 사망사고가 더 많이 나고 뭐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한 군데 모아가지고 이 사람들이 거기서 딴 데 온데 동네에 흩어져서 하지 말고 여기서 모여서 해라. 그리고 우리가 메디컬 그 스태프를 넣겠다. 그럼 죽을 일도 없고 뭐 요런 취지의 시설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이제 Safe Injecting Room이라고도 하고 Supervised Injecting Room이라고 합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된다 생각하지만 하여튼 뭐 찬성하는 사람들도 많고 나름의 이유가 다 있습니다.
여기가 요즘 스테이지 4인데 장례식에 사람 한 명 추가 못 시켜주는 요즘인데 정상적으로 문을 열고 와서 마약 투약을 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닫았습니다. 거기서 코로나 확진 환자가 나와서. 근데 조만간에 청소 끝나면 다시 열 거랍니다. 많은 부분에서 이해가 안 됩니다. 어제 채널9 뉴스에서 라트로브 대학교, 멜번 북쪽에 있죠. 거기에 이제 스냅챗에 파티하는 사진이 잠깐 올라왔는데, 이제 그거를 운 좋게 방송사가 딱 인터셉트해서 방송을 내보냈어요. 일단 스냅챗에 올라온 거는 삭제됐고, 이게 뭐냐면 대학교 기숙사에서 파티하는 거 동영상이 올라왔어요. 이게 옛날 걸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자세히 보면 요즘 거가 맞고 거의 실시간으로 올린 게 맞답니다. 사진을 봤는데 이제 조명을 숨기려고, 아니면 특수 조명 효과인지 몰라도 등불에 이제 속옷을 이렇게 둘러쳐서 불빛이 좀 달라지게 보이게끔 그렇게 해놓고 젊은 애들이 놀고 있었습니다. 참, 물론 확진자 숫자가 떨어지는 건 좋지만 떨어질수록 이런 놈들이 더 판칠까봐 그게 더 걱정입니다. 예, 멜번에 여행을 오면요, 펭귄 보러 많이 갑니다. 필립 아일랜드. 예, 이제 아주 조그마한 펭귄들이, 얘들이 새벽에 나갔다가 밤에 해질 때 들어오는데 그 들어오는 거 보러 많이 갑니다, 사람들이. 그거를 이제 당연히 요즘 못 열죠. 굉장히 시설이 큰데, 야, 이 큰 데가 있는데 꽉 차요, 거기가. 엄청난 인파가 들어오는 데인데 문 다 닫았습니다, 거기. 그래서 내일 저녁부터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펭귄 상륙하는 거를 보여준답니다. 예, 비용 이런 건 난 모르겠고, 일단 집에서 지루하게 있는데 저녁에 되면, 밤이 되면 <laughs> 심심한 분들 그나마 나름의 엔터테인먼트가 생긴 것 같습니다.
저 한번 가봤는데 이제 락다운 풀리면 언제 또 괜찮은 사람들, 마음 맞는 사람들 모아서 한번 또 단체로 펭귄 보러 갔다 올 생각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도 이게 얼마나 멀미가 날지 촬영이 좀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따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